와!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팀 바꿨는데 이제 피파 온라인에서 에버튼을 맞춰봤는데 도저히 현역으로는 맞출 수가 없어가지고 뭔가 현역으로 맞추니까 개별로야. 에버튼을 맞추는데 어떤 특별한 팀이 있을까 하고 이렇게 에버튼 금카팀입니다. 와, 멋있다. 해봤자 760억이고요. 팀 컬러 보시면은 금빛 물결 11개, 전체 능력치 4, 크로스 밸런스 30, 오버롤이 높은 게 이제 팀 케미를 7씩 받기 때문에 포메이션은 그냥 선수 따라 바꿔놨어요. 이거 이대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아, 급여가 188밖에 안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루카쿠, LH 그 루카쿠 한번 봅시다. 뭐 씩씩합니다. 중거리 슛이 112로 나와있는데 잘 들어가 생각보다. 그냥 슛파워가 존나 세요. 그리고 리네커 이 선수, 오, 괜찮죠? 그냥 공격수 스탯만 딱 좋잖아요. 무난한 공격수 느낌이 납니다. 산드로 선수, 이거 좋아. 이 체감이 좋아요. 좀 윙적인 체감이 되게 좋습니다. 밸런스, 민첩성, 볼 컨트롤 다 좋기 때문에. 하메스 로드리게스, 아, 역시 우리 중거리 슈터. 그래서 농금 하메스 또 우리 국내 국밥. 자, 클라선. 아약스가 익숙한데 에버튼 1년 있었더라고. 챔스 카드 냠냠했습니다. 그래서 뭐 그냥 미드필더입니다. 그냥 미드필더입니다. 자, 시오 월콧. 속도충 하나 써야지 나도. 속도 빼고 장점이 없습니다. 크로스? 그나마 크로스 한 번씩 해주는, 그 파비안 델프는 저번에 맨시티 할 때 썼던 선수인데 이제 보니까 금카네? 그래서 그냥 그대로 갖고 왔고, 여기 망갈라도 맨시티 할 때 썼던 선수인데 얘도 금카네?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. 존 스톤스, 얘가 좀 스탯이 제일 낮죠. 근데 마땅한 수비 금카가 없어서 우선 이걸 쓰고 있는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셰이머스 콜먼 우리 에버튼 레전드죠. 에버튼 2009년부터 뛰고 있는 풀백. 그리고 주황 비르지니아, 이 선수 뭐죠? 나는 항상 그 골키퍼를 살 때 이걸로 보거든요. 이 5개의 스탯 중에서 반응 속도가 제일 높아. 저는 반응 속도에 자신 있는 골키퍼입니다. 라고 <laughs> 느끼거든요. 그래서 나는 무조건 반응 속도가 5개 중에 제일 높은 선수를 사는데 에버튼에 이 선수가 있더라고요. 다른 선수들도 많이 체크해놨는데 좀 사정상 카드가 없는 것도 있고, 급여 걱정은 절대 없는 팀이니까 가격이 나쁘지 않으니까 매물 있는 거 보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팀을 좀 써본 결과 좀 발리슛이 많이 들어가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리네커! 아, 리네커! 나이스.
아그본라오 스피어. 자, 리네커 너무 좋아요. 갑시다. 다덧! 아, 누가 밀었어. 그렇지. 프리킥을 얻는 방법. 산드로, 오른발. 슛! 골인! 산드로! 에버튼 왜 이렇게 좋아? 근데 이게 여러분 또 요즘 이 정도 돈이면 다 어떤 팀이든 금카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좀 매력적인 것 같아. 그 오버롤이 전체적으로 7까지 오르니까. 헤딩! 이게? 와, 이게 안 들어가네. 뛰었다. 빠샤! 아, 골대 또 맞았어. 개인기가 또 통하니까 무서워 죽겠어. 루카쿠, 왼발, 슛! 카! 루카쿠! <laughs> 개무식하게 때리니까 들어가는 거 봐. 루카쿠. 와, 그걸 머리를 댔는데. 어? 어? 야, 공 뺏어왔어. 나이스. 카쿠야! 동. 와, 카쿠 헤딩! 이뻤다. 나이스. 수비는 좀 잘난, 뭐야. <laughs> 자, 우리 팀 뭔가 근데 수비가 잘 된다. 이 에버튼. 나이스. 옵사니? 옵사 아니네. 어제 연기 잘했는데. 나이스! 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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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지로 넣어버리는 하메스, 왼발, 슛, 고! 와! 까쿠! 왜 자꾸 골대 맞냐? 카쿠. 뒤에 델프 있고, 아씨. 오케이, 올립니다. 하메스, 루카쿠! 와! 헤딩이 너무 이쁜 루카쿠. 빡빡이 3명 모였다. <laughs> 왜 이렇게 빡빡이 많지, 우리 팀? 심판까지 딱 모이면 진짜 절대 빡빡이 팀인데, 이거. 빡빡이 누구 있지? 델프, 산드로, 루카쿠, 망갈라도 빡빡이구나. 와, 진짜 다, 클라선도 빡빡인가? 오, 5명이야? 그럼 빡빡이가? 클라선 얘도 빡빡인가? 얘는 머리 있는 것 같은데. 어쩌다가 빡빡이 팀이 됐지? 아, 머리카락이 부족하니까 펠라이니 금카로 채우자고요? <laughs> 바람의 저항을 덜 받는 에버튼. <laughs> 야, 그렇지. 드디어. 자, 루카쿠 왼발 슛! 아이, 개 지랄하네 진짜. <laughs> 뭐. 밑에 비었냐? 아, 오케이, 아닌데. 나 개 준 적이 없는 산드로 슛! 골! <laughs> 산드로! 어? 나이스! 미쳤다, 버지니아. 또 막아줘. 그렇지. 어? 나이스. 한 번 더 막을래? 아! 아! <laughs> 야, 가슴팍으로 그걸 터치. 아, 자책골이네. 아이씨. 그거를 진짜. 나이스. <laughs> 아자우! 와, 루카쿠 방금 멋있었다? 방금 그 날라차기 뭐야? 뭐 이렇게 빡빡이 이거밖에 없지? 미피 쪽이. 그렇지. 계속 에버튼에 남아있기는 또. 하다다! 오아에크! 힘으로 밀어! 아! 저게 저로 튀기네. 나이스. <laughs> 야, 역습. 사람이 한 명씩 없을 땐 역습으로 노려야죠. 와! <laughs> 아니, 뭐가 이상한데 되게? 내 영혼이 절로 갔나 갑자기? 아니 이게 선인력인가 봐. 내가 걸로 패스 줄지 몰랐을 수도 있어. <laughs> 커서 바꾸다가. 나도. 가자. 하메스 왼발 슛 골이! 루카쿠 왼발 슛 골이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리네커 어떻게 하지? 누구 비었다. 튕겨줘. 그렇지. 탕! 나이스. 좋았어. 루카쿠 좋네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